운동 좀 하라는 엄마의 등살에 떠밀려 등산에 나와서 너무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내려오는 사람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정상까지 얼마나 남았어요? 그랬더니 내려오는 사람이 하는 말, 얼마 안 남았어. 한 10분 남았나? 다시 발걸음을 옮긴 지 30분째 아직도 정상이 안 보인다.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저기요, 정상 찍고 내려오시는 분, 이미 정상을 찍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라서 기분이 좋은 건 알겠는데 시간을 거짓말 치지 맙시다. 예? 1분 1초가 급한 사람이거든요. 올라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본인도 겪어봤을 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5분? 10분? 장난해? 야, 이거 1시간 올라가도 정상이 안 보이더라. 예, 대단하십니다 정말. 자, 그럼 뚜뚜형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시간이 쭉. 오케이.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블레이즈 농장을 만드는데 실패를 해가지고 아 망했다 싶어가지고 숙제로 개선을 하고 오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뭔가 좀 달라 보이죠? 이게 저기 위에 블레이즈가 좀 쌓여있는 건 이건 좀 해결이 안 되더라고. 이건 좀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밑으로 내려오는 게 많아졌죠? 그래서 뭐 최종적으로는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렉 걸려가지고 이제 빨리 떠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한 1시간 기다렸나? 30분 기다렸나? 그냥 켜놓고 막 밥 먹고 가고 그래가지고 그랬더니 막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좀 좋습니다. 잠깐만, 달리기가 안 먹어. 아, 제가 버전을 살짝 다운을 하고 와가지고 달리기가 리셋됐나봐요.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요거 하나 만들려고 막 비계 만들어 갔다가 설치하고요. 모래도 엄청 캐가지고 유리 만들어가지고 또 이제 또 하고요. 예, 좀 고생 많이 했습니다. 블레이즈한테 두들겨 맞고요. 아이고, 정말 정말로 힘들었어요. 자, 오늘은 또 뭘 할 거냐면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present 선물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거 제 선물은 아니고 어떤 시청자분께서 GS 편의점 쿠폰을 5,000원짜리를 구매하셔서 1,000원어치 쓰고 저한테 4,000원어치를 주셨어요, 이메일로. 그래서 그것도 제가 좀 쓰기 뭐하더라고요. 예, 쿠폰을 주신 분에게 양해를 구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릴까 싶습니다. 선착순이죠. 예, 선착순으로 쿠폰을 빨리 쓰시면은 쓸 수 있는 거고, 빨리 못 쓰면은 물건을 집은 김에 현금으로 결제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예, 마치 이거 게임 같은데 제가 이거 살짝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지금 휴대폰 들고 빨리 GS 편의점으로 달려가서 빨리 쓰세요. 4,000원 쓰세요. 빨리 빨리 쓰세요. <laughs> 저한테 이메일로 막 기프티콘 주시는 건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쓰기 좀 미안해서 앞으로도 뚜뚜 형한테 돈 관련돼서 막 뭔가 주시고 그러면은 이것도 그대로 시청자분들에게 배포를 할 것이기 때문에 그거 생각하고 염두하시고 저에게 이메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4,000원 기프티콘 주신 시청자분 정말 감사드리고, 만약에 4,000원 쓰신 시청자분 계시면은 인증 한번 해주세요. 제가 또 이제 영상에도 담아드릴 테니까 인증 한번 딱 부탁드려요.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보통 땅굴을 파는 작업을 계속 하다 보면은 monster spawner라는 걸 발견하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 월드에서 마음에 드는 monster spawner를 한 번도 찾은 적이 없어요. 제가 skeleton spawner를 좀 찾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많이 했었는데 skeleton spawner가 없더라고요. Skeleton spawner를 찾는 이유가 뭐냐? 바로 뼛가루잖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요거는 skeleton spawner가 아니라 그냥 내가 직접 뼛가루를 자동 생성시켜주는 장치를 만드는 수밖에 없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선인장을 이용해서 뼛가루를 무한증식시켜주는 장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바로 그 장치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로 이동하겠습니다. 뿅! 자, 여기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이고요. 여러분들께 뼛가루를 자동으로 무한정 생성시켜 줄 수 있는 장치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주변에 블럭이 있으면 자동으로 부서져 버리는 선인장의 특징을 이용하기 때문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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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팩트하고 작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자, 그럼 바로 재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자 안에 있어요. 짠! 자, 건축 블럭, 건축 반블럭, 그 다음에 레버, redstone 가루, 피스톤, 끈끈이 피스톤, redstone 블럭, 퇴비통, hopper, 모래, hopper가 실린 광장 수레, 레일, 선인장, 유리 상자. 요 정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콤팩트한 주제에 되게 재료가 엄청 많아요. 왜 이렇게 많어? 자, 먼저 맨바닥에다가 블럭을 쌓는데 총 5개를 쌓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설치한 바닥 쪽에 가까이 있는 블럭 3개를 딱딱딱 부숴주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F3을 딱 눌러가지고 벽돌 기둥을 보시는데, 자, 왼쪽 9시 방향을 보시면은 제가 이 블럭을 어느 곳에 받느냐에 따라서 동서남북이라고 하는 영어 글자가 바뀌어 있어요. 자, 뭐 이스트 동쪽, 사우스 남쪽, 웨스트 서쪽, 노스 북쪽 이렇게 있는데, 북쪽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상태에서 반 블럭을 딱 설치하고 아래 네 번째 블럭, 바닥에서 네 번째 블럭 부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반 블럭 위에다 redstone 가루 설치. 그 다음에 끈끈이 피스톤을 일반 블럭 위에다가 옆으로 설치. 그 다음에 끈끈이 피스톤 접착면에다가 redstone 블럭을 설치.
덜컹덜컹 덜컹 덜컹 하죠. 자, 그러면은 끈끈이 피스톤 아래에 있는 건축 블록 그 밑에다가 레버를 설치하고 땡겨. 이러면 작동을 안 합니다. 그 다음에 일반 피스톤을 들고 위쪽을 향해서 이렇게 설치합니다. 그 다음에 퇴비통을 들고 여기 있는 건축 블록 옆에다가 퇴비통을 설치, 그 위에다가 hopper를 설치, 그 다음에 hopper를 이용해서
얍, 얍, 얍. 여기도 얍, 얍, 얍.
이렇게 설치를 해주도록 합시다. 방금 설치한 깔때기 각자 양쪽 끝부분 위에다가 레일을 설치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hopper가 실린 광산수레를 올려주세요. 레일을 부셔주세요. 그 다음에 일반 피스톤 위에다가 모래 블럭을 설치해 주시고 그 양쪽 옆에다가 모래를 딱딱 설치해서 깔때기 minecart랑 겹쳐지도록 해주시고 일반 피스톤 위에 있는 모래는 부셔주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상자를 들고 옆으로 누워져 있는 끈끈이 피스톤 옆에 있는 깔때기 위에다가 상자를 설치. 그다음 레일을 그 상자 앞에다가 레일을 두 개를 딱 설치가 안 되네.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지. 레일 설치, 레일 설치, 상자, 깔때기 minecart 살짝 밀고 레일 두 개 부수고 상자 부수고 다시 작동시켜. 됐습니다. 여기도 모래로 겹쳐주도록 하세요. 그 위에다가 선인장을 쌓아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제 레버를 막 땡기면은 덜컹덜컹덜컹덜컹 하면서 선인장이 비교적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게 돼요. 자, 봅시다. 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비교적 빠른 속도로 선인장이 성장하게 되는데, 근데 선인장이 특수한 시스템이 있죠. 선인장을 설치하고 그 위에다가 일반 블럭을 놓게 되면 자동으로 파쇄가 되는 이런 시스템이 있는데, 우리는 이걸 또 이용을 할 겁니다. 선인장이 2층이 되었을 때를 예측을 하고 그 2층이 될 것 같은 부분 주변에다가 유리블럭을 이렇게 둘러싸주세요. 두 겹으로 둘러싸주세요. 다 둘러쌌으면은 쓸데없는 부분은 제거해주세요.
자, 이러면은 완성입니다. 이 퇴비통 밑에다가 hopper 깔고 상자 깔고 요러면은 완벽하죠. 자, 한번 작동시켜 볼까요? 자, 여기 있는 레버를 딱 키면은 얘네가 덜컹덜컹 덜컹 하면서 유리를 만나서 2층의 선인장은 바로 파쇄가 되고요. 그 깔때기 minecart가 빨아먹고, 그럼 깔때기 minecart 밑에 있는 hopper가 그걸 또 빨아먹은 다음에 여기 퇴비통으로 이사를 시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밑에 뼛가루가 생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되게 컴팩트하고 조그맣고 뼛가루도 잠수를 타면은 자동으로 뼛가루가 쌓이는 그런 기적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선인장이 성장하는 속도가 좀 더 빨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근데 뭐 어차피 무인으로 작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속도는 상관이 없어요. 속도는 딴짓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아 맞다, 선인장 농장이 있었지, 뼛가루가 얼마나 많이 모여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딱 열어보면은 뼛가루가 잔뜩 쌓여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뼛가루보단 선인장이 필요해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이걸 부수면 돼요. 그럼 여기에 선인장이 쌓여 있겠죠? 여기 3개, 4개, 5개, 6개 뭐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상호 선택을 할 수가 있다. 선인장이냐 뼛가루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수를 불릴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좋은 장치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여러분 저는 이 장치를 실제로 만들기 위해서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로가 아니라 솔로생활 월드로 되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뿅! 자, 되돌아왔습니다. 근데 제가 갑자기 겜모월드에서 여러분들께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기가 느낌이 쎄해졌는데, 내가 선인장을 수집한 적이 있던가? 이런 생각이 들던데요. 아, 내 기억에는 이거 선인장 내가 갖다 놓은 적이 없거든요. 이것도 선인장 구하러 모험을 떠나야겠는걸? 하참, 진짜 없나 본데? 아, 뚜뚜형 다 죽었다. 야, 그 흔한 선인장을 하나 수집을 못해가지고 지금 <laughs> 선인장을 얻으러 모험을 떠나야겠네. 선인장이 어디 있지? 해변가를 가면 있겠죠? 해변가. 아니면 모래지형을 찾으면 되는데, 제가 모래지형이 없어요, 근처에. 그래서 모험을 떠나도록 합시다. 해변가를 찾아 모험을 떠나도록 합시다. 아, 그 거북이알 찾으러 모험 떠났을 때 내가 그걸 했었어야 됐는데, 선인장도 캤어야 됐는데, 너무 흔한 녀석이라 생각하고 아예 안 건드린 건가 아니면 못 찾은 건가 알 수가 없네. 냇가에 있는 모래 위에는 없겠죠, 선인장. 일반적인 상식적으로 따지면은 뭐 없는 게 당연한데, 아, 내가 왜 선인장을 못 챙겼을까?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선인장 구하느라 시간 다 잡아먹으면 이거 내 계획이 틀어지는 건데. 제 계획은 원래 이래요. 이제 선인장 농장 만들어가지고 30분 동안 뼛가루를 얼마나 빨리 모을 수 있나 좀 테스트 살짝 해보고, 와, 30분 동안 뼛가루가 이렇게 모이는군요, 대단해요 하고 딱 이제 엔딩을 딱 치려고 하는 게 딱 제 목표였는데, 아니 이럴 수가. 선인장을 찾느라 시간 다 잡아먹는다고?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설마 아니겠지. 이런 데 꼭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야, 어떻게 그 흔해 빠진 선인장이 하나도 없냐? 이거 뭐 모래지형 찾아야 되냐? 사막 biome 찾아야 되냐? 아, 아닐 거야. 어? 제발 아니기를 빌자. <laughs> 선생님, 제발 <laughs> 선인장 좀 주세요. 저 갑자기 느낌이 쎄해졌어요. <laughs> 제발요. 저 사막지역 찾아야 되잖아요, 이러면은. <laughs> 이게 사실 바닷가에 선인장이 사는 게 말이 안 되긴 하거든요, 현실 세계로 따져봤을 때. 근데 모장의 마인크래프트는 가끔씩 현실성이 맞지 않는 약간 핀트가 어긋난 그런 이상한 상황이 많기 때문에 분명 선인장이 있을 거야. 그리고 제가 이게 완벽하게 기억하는 편은 아니지만은 해변가에 있는 모래 위에 선인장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아닌가? 내가 기억이 이상한 건가? 선택지는 두 개예요. 내가 만약에 선인장을 우연치 않게 찾았다, 뼛가루 회수율을 따져보는 그런 컨텐츠를 진행을 하는 거고, 내가 만약 이번 회차 때 선인장을 못 찾았다 라면은 다음 회차는 사막지형을 찾아가는 컨텐츠가 되겠죠. 다음 컨텐츠가 정해져 있는 이상한 상황. 아, 이거 선인장에 대해서 검색을 좀 해보고 와야겠다, 위키에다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방금 검색을 하고 왔는데 선인장은 사막 또는 메사지형에서 <laughs> 뜬다고 합니다. 예, 해변가에서 뜨는 거는 제가 멍청했던 거고요. 하, 이거 참 메사지형이나 사막지형이라. 와, 버그 봐라. 우리 모장 대단해요. 개판이구나 진짜. 오. <laughs> 여러분들께 회심차게 선인장 농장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아니 뚜뚜 형이 선인장을 안 가지고 있었다니. <laughs> 아, 이럴 수가. 이거 솔로생활 월드에다 만들려고 했는데, 아, 여러분 다음 회차는 컨텐츠가 정해져 버렸네요. 바로 선인장을 찾는 컨텐츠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저 다음 회차 때는 더 멋있는 선인장을 찾는 컨텐츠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 아, 이럴 수가.